네, 안녕하세요. 로이 피아노입니다. 네, 오늘 배울 곡은 욥의 고백. 네, 느린 곡인데요. 멜로디 없이 그냥 반주하면서 중간중간 애드립 넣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전주는 내가 봅니다. 거기 볼게요. 내가 봅니다. 1, 5, 3입니다. 존귀한 주를 봅니다. 1, 5, 3 하고 오른손 G예요. 했죠? 그 다음에 그 다음 마디는 생략하고, 그 다음에 A 마이너로, A 마이너, 원래 보통은 A 마이너, 이게 2예요. 2 이 노래에서 G키니까 2, 5, 1 이렇게 해서 끝나잖아요. 전주를 보통 2, 5, 1, 1에서 끝나서 하는 게 많은데, 이번에는 이 1을 빼고 2를 네 박자라는 거예요. 주를, 네, A 마이너 둘, 셋, 넷 하고 D 5도에서 끝나는 거예요. 전주가 다 A 마이너 둘, 그다음에 D 둘, 셋, 넷, 철저히 무너진, 이렇게 다시 한번 G 다다 존귀한 E 마이너로 쭉 가고 셋, 넷 A 마이너 둘, 셋, 넷 하나, 둘, 셋 D로 끝난 거예요. 전주가 철저히 무너진 <clears throat> 네, G add 2 갑니다. 왼손도 1만 치지 말고 1이랑 5 같이 쳐주시고 1 and 2 and 1 and 2 and 9, 2 1 and 2 and 할 때 1호를 넣었어요. 2 C2 C2 할 때 왼손도 위로 바꿔주시고 삶 속에서 둘, 다시 한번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둘, 셋, 넷 D D 이렇게 안 치고 요거 생략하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이 3음을 대신에 왼손 두 개 누르고 하나님 나 1 and 2 and 네. 1 and 2 and 다라람 1 and 2 and 그다음에 A A2 이렇게 A죠. 근데 베이스가 C 샵이에요. 그러니까 첫 번째 자리 바꿈할 때는 이거 3음을 안 치고 3음 대신 2를 써서 이렇게 C미라 Sus 4. 네. 이 노래가 앞에 두 줄, 뒤에 두 줄이 똑같아요. 그래서 앞에는 좀 많이 좀 간략하게 치는 거예요. D sus 4 하나 둘 믿음의 시선이 C의 major 7이에요. 그래서 오른손 E minor 누르고 왼손은 1 5 3 믿음의 시선을 네, C 마이너의 6 그다음에 B 마이너 1 5 7 오른손은 B 마이너 7 1 5 7 하고 E minor. 네, 왼손 1 5 3 오른손은 G에서 빠, 빰, 빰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. 하나, 둘, 셋, 넷. 네. 2, A 마이너니까 여기가 2예요. 2, 3, 5 해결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뒷부분에서 이 A 마이너에 포함된 음을 그냥 꾸며주는 거예요. 둘, 셋, 넷. 네. 2, 3, 7이네요. 2, 3, 7. 1, 2, 3, 4. 둘, 셋, 넷. 이렇게. 그 다음에 그 다음 줄은 이제 조금 4비트로 쳐볼게요. 때로는 견디기 힘들어도. 네, 4비트 한다고 계속 끝까지 이것만 하지 말고 중간중간에 아르페지오 1 5 1 5 9 8 1 5 이게 8이죠? 9 10인데 1 5 9 8 올라갔다가 내려올 거예요. 셋, 넷, 하나, 님, 님 언제나 함께 1 5 3 오른손으로 받고 따라리라라 따디단 따다단 해도 되고 1 and 2 and 3 and 4 and 네. 둘, 셋, 넷 1 and 2 and 3 and 4 리라라라라 라라라라 E 마이너인데 자리 바꾼 거예요. 멈추고 빠바바밤 둘, 셋, 1 and 2 and 주만 돌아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. 네, top note 따라라라. 왼손 A 마이너고 C. 네, 쭉 올라왔어요. 주만 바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. 네. C, D, C 두 번, 첫 번째 자리 바꿈. 내가 봅니다. 여기도 따단 다다다다. 1 and 2 and. 앞에 두 개는 8분음표, 여기는 16분음표로 꾸민 거예요. 내가 봅니다. 내가 봅니다. 자리 옮김. 영원한 주를 봅니다. 바바 기로마 빠바 이런 것도 다 에드립. 봅니다. 빠바바바바바바바바 1 5 1 2 한 다음에 G2 치고 옮겨주고. 네. 봅니다. 1 5 2 3. 네. 2 A 마이너에서 2 3 1 2 3 1 5 2 3. 네. 파솔라 보, 예, C 가려고 파솔라 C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. 1 5 2 3 하고 C 치고 파솔라 봅니다. 존귀한 주를 봅니다. 네, 이거 또 치고, 네, 1 5 3 치고 D 마이너 7 하고 B, B인데요. B, B7, B 있잖아요. B. 이게 B가 되냐면 요 3음 있죠. B의 3음을 얘가 쳤고, 그다음에 네, 요거는 뭐냐면 요 3화음만 봤을 때 5음에 샵 해준 거예요. 그래서 augment인데 여기 7 있어서 다시 여기까지 가볼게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B는 1, 파도, 솔레, 라 5개예요. 샵이. B 나장주에는 조표가요. 그래서 파도, 솔레, 라 샵까지 해서 따지는 거예요. 1, 2, 3. 지금 요거 뭔지 보겠습니다. 아까 방금 이렇게 눌렀는데 요 코드가 B에서 뭔지 보는 거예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. 13에 플랫이 된 거예요. 13에 플랫. 그래서 플랫 13이라고 해요. 플랫 13. 이렇게 세 개만 나오면 그냥 augment라고 5음에 샵 해준 건데 7까지 나와서 7부터 더 쭉 간 거예요. 그래서 플랫 13이 돼서 이렇게 됐어요. 다시요. 존귀한 주를 봅니다. 여기 연약한 네, C major 7 연약한 내 연약한 하나 둘 주를 C 치고 왼손 1 5 2 3. 네, 마이너 코드 할 때 1 5 2 3 많이 써요. 1 5 3도 많이 쓰고 1 5 2 3 같이 누를 때는 1 7 이렇게 1 7 많이 누르고 1 5 2 3 오른손은 C 눌러주시고 왜 C냐면 A 마이너죠. 이렇게 하면 A 마이너인데 이거를 7 친 거예요. 7. 그래서 이렇게 치면 A 마이너의 7 1 3 5 7 이렇게 해서 결국에 C가 된 거. 오른손 C 치고 왼손은 1 5 2 3 주를 주를 봅니 C D C D 하면 여기 sus4예요. sus4의 D에 sus4 해결 C C2 다시요. C2 치고 G 2랑 2 3. 네, 처음부터 해볼게요. 전주부터 내가 주를 내가 봅니다. 내가 봅니다. E 마이너로 쭉쭉 가고 2 A 마이너 둘, 셋, 넷. 철저히 힘든 삶 속에서 둘, 셋, 해결. 4비트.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계시며 네, 점점 고조되는 거예요. 내가 봅니다. 영원한 주를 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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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리라라 라라라라라리 주를 봅니다. 내가 봅니다. 영원한 주를 봅니다. 귀로만 다리라 다다다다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. 주를 봅니다. 아멘. 욥의 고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